먼저 경제론 수요공급 1번. 다음 가론에 들어갈 내용으로 옳은 것을 찾아라 하는 문제고요. 이 문제는 균형 가격과 균형량을 구하는 문제인데요. 좀 특이한 지문이 나왔습니다. 공급함수는 P는 200이다. 그리고 P2는 공급함수가 300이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원래 공급함수가 어떻게 나와야 되는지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QS는 200 플러스 4P 이런 식으로 나와야 돼요. 공급함수는. 그랬을 때 공급 곡선은 우상향이 되는 겁니다. 자, 근데 지금처럼 P는 200, P는 300을 어떻게 그릴 것이냐. 일단 자, 세로축이 가격이고 가로축이 양일입니다. 이게 가격, 여기 양일 때 P200은 이렇게 그립니다. 수평으로. P300은 그보다 위에 이렇게 그립니다. 수평으로. 그리고 얘를 뭐라고 읽냐면 완전 탄력적이다 라고 읽습니다. P200, P300 어떻게 읽는다고요? 완전 탄력. 기울기는 뭐야? 수평. 그럼 아울러서 혹시 모르니까 QS가 떴다고 칩시다. QS가 200이다. QS가 300이다. 이렇게 뜬 거예요. 그럼 이건 어떻게 그릴 거냐면요. 자, 세로축은 가격이고 가로축이 양일 때 Q가 200일 때는 이렇게 그려요. Q가 300일 때는 이렇게 그리고, 이건 어떻게 읽냐면 완전 비탄력이다. 기울기는 뭐다? 수직이다. 이렇게 읽어요. 그러니까 P200과 P300은 이렇게 그리고요. 뭐라고 읽는다고요? 완전 탄력. Q200과 Q300 어떻게 그리고 이렇게 그리고 완전 비탄력 이렇게 읽는다. 요거 꼭 좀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요거만 알아도 P200 이렇게 그리고 P300 이렇게 수평으로 그리고 완전 탄력. 완전 탄력이 답이 돼야 되기 때문에 답은 몇 번 아니면 몇 번? 1번 아니면 5번. 됐나요? 완전 비탄력이나 단위 탄력이나 완전 비탄력은 답이 아니라는 얘기예요. P200과 P300 하나 그리고 나니까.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뭘 구하라고 했냐면 균형 양의 변화를 구하라 그랬습니다. 자, P를 대입하면 나오는 Q가 균형 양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Q에다가 200을 대입합니다. 200을 대입해. 200을 대입하면 400이 빠지기 때문에 Q는 얼마가 되냐면 400이 나옵니다. 근데 이번에는 300이 됐다. 300을 대입해. 600이 빠지기 때문에 Q는 200이 됩니다. 그럼 Q 얼마에서 400에서 Q 얼마로 가면 200으로 가면 양은 몇 개가? 200개가 감소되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 되는 겁니다. 양 몇 개 감소? 200개 감소. 따라서 양은 200 감소의 완전 탄력이니까 답은 5번이 되는 그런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문제 푸는 방법, 여기 유의에서 우리 형광펜 제가 처리를 좀 해드릴게요. P200은 P300은 가격 200, 300에서 기울기 수평 완전 탄력적이라고 이렇게 표현하는 부분이고, 혹시 Q200, Q300은 양 200, 300에서 기울기 수직, 완전 비탄력 이렇게 읽는다는 것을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균형 양의 변화는 P를 대입해서 가격 얼마, 양 얼마, 양 얼마 이렇게 해서 양의 변화를 구하시면 된다. 양이란 건 어차피 Q를 구하라는 얘기니까 P를 각각 대입해서 양을 구한다. 문제 패턴 익혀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원래 QD 얼마, QS 얼마가 아니라 P는 얼마, 그 다음에 Q는 얼마 하는 극단적인 탄력성을 한번 물어보는 그런 문제, 균형 문제였습니다. 균형 계산 문제. 오케이, clear. Next.